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이 종교개혁이라는 것은 16세기에 일어났던 일이에요. 16세기에 루터를 비롯한 많은 종교개혁자들이 중세 로마 카톨릭이 가지고 있던 잘못된 교리와 관습에 대항해서 분리되어서 나왔던 사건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를 개신교라고 합니다. 개혁된 신교, 구교와는 구분을 해서 개혁된 신교라고 해서 개신교라고 그렇게 부르고는 합니다. 영어로는 개혁된 교회라고 해서 Reformed Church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합니다. 우리가 이 종교개혁을 기념하는 이유는 단순히 16세기에 일어났던 그 역사적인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이 종교개혁 주일을 지내기도 하지만, 이 종교개혁이라는 이 사건이 우리의 신학과 우리의 신앙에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종교개혁을 한번 살펴봄으로써 우리가 도대체 누구이고 우리는 무엇을 믿으며 어떤 신앙을 따르고 있는지 점검해보고자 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종교개혁의 정신을 배웁시다. 여러분들은 종교개혁이라고 하면 딱 떠오르시는 인물이 있습니까? 어떤 인물이 떠오르십니까? 잘 안 들리는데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일 먼저 떠올리는 사람은 아마 칼빈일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쪽에서는 가장 우리가 존경하고 우리가 신앙을 따르려고 하는 것이 우리는 칼빈주의자라고 하잖아요. 칼빈을 따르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칼빈을 떠오르겠지만 사실 종교개혁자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종교개혁자들이 있어요. 쯔빙글리라는 사람도 있고 불링거라는 사람뿐만 아니라 아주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체적인 이 교회의 큰 규모로 보았을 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종교개혁자라고 하면 먼저 떠올리는 사람이 바로 마틴 루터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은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주었던 말씀입니다. 도대체 왜 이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이 도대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길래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만큼, 그런 큰 사건을 일으킬 만큼 그런 영향을 주는 말씀이 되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루터라는 인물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어떠한 관점을 가지고 이 말씀을 읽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종교개혁이 있었던 지도 벌써 500년이 넘게 흘렀어요. 그러니까 500년이 넘게 흘러서 우리는 이제 루터라는 이 인물이 종교개혁을 일으킨 사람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나 루터라는 말을 들으면 종교개혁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루터를 보면 루터는 처음부터 종교개혁자였던 사람이 아닙니다. 이 루터는 어거스틴 수도원에서 수도사 생활을 했던 수도사였어요. 그리고 카톨릭에 속해 있던 사제이기도 했습니다. 이 어거스틴 수도원이라는 곳은 그 당시에도 가장 유명한 수도원이었고 엄격하고 고행을 하기로 유명했던 수도원이었으니까 아마 루터도 그 안에서 엄청난 고행들과 어떤 많은 것들을 지켜야만 했을 것입니다. 이 기상 시간이 새벽 1시였다고 해요, 어거스틴 수도원이. 그러니까 새벽 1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했다고 하니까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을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이 어거스틴 수도원에서 루터가 굉장히 고생을 하면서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참회를 합니다. 그러면서 고행을 하고 자기가 반성을 하면 반성을 할수록 점점 더 자기의 죄가 정말 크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는 티끌과 같이 보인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는 이 루터라는 인물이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그 사건을 알고 있기 때문에 루터라고 하면 굉장히 담대하고 강한 인물처럼 우리는 생각을 하지만 이 실제 루터의 전기를 읽어보면 굉장히 연약하고 나약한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인물이, 루터라는 사람이 얼마나 자기 죄에 대해서 괴로워하는지 몰라요. 얼마나 루터가 이 죄책감을 가지면서 살아갔고 얼마나 죄에 대해서 민감했는지를 보여주는 일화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찬양대를 할 때 성가대에 서가지고 찬양을 하다가 자기의 죄가 깨달아져서 마치 신경쇠약 걸린 사람처럼 항상 자기의 죄에서 떠올리다 보니까 찬양을 하다가도 자기의 죄 때문에 그 자리에서 경기를 일으키면서 경련을 일으켰다라고 기록이 돼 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자기 마음속에 평안을 얻지 못해서 매일매일 고해성사를 했다고 해요. 이 카톨릭에서는 고해성사를 하면 죄가 없어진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 자기의 죄를 가지고 가서 신부에게 가서 고해성사를 했다고 합니다. 아주 사소한 것까지, 우리는 그냥 죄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 같이 보이는 것조차도 가지고 가서 고해성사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매일매일 고해성사를 해도 루터가 마음이 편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생각이 날 때마다 고해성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고해성사를 많이 했냐면요, 그 고해성사를 듣던 그 신부가 이제 그만 오라고 말합니다. 제발 그만 좀 오라고. 그런 죄 가지고 안 와도 되니까 그냥 그만 오고, 여러 번 똑같이 저지른 자가 있으면 그냥 한꺼번에 가지고 오라고 말을 할 정도로, 그만 오라고 말할 정도로 그렇게 자주 가서 고해성사를 하고 참회를 합니다. 루터가 자기 죄책감이 얼마나 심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책이 있다면 이 청년 루터라는, 우리나라 말로도 이 번역이 된 책인데요, 청년 루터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에릭 에릭슨이라는 사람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에 기반해서 이 루터의 심리를 분석한 책이에요. 이 책에 따르면 루터가 도대체 왜 그렇게까지 죄책감을 가졌나를 이 책에서 분석을 하는데요. 이 루터의 아버지가 굉장히 엄격하고 무서운 사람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루터가 수도원에 가서 만났던 그 하나님 아버지에게 자기의 아버지를 투영시켰을 거라고 그렇게 분석을 해요. 그 권위적이고 무서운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로 무섭고 두려운 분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물론 저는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 책의 전체적인 내용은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것을 루터의 이 심리학적인 원인에 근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것에 동의하지는 않아요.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것은 단순히 심리적인 이유 때문이 아니라 신학적인 이유 때문에 성경의 근거에서 종교개혁을 일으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제가 이 책을 소개한 이유는 이 책을 쓴 사람이 불신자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사람조차도 정신분석학을 연구하는 사람이 도대체 이 사람이 왜 이렇게까지 죄에 대해서 괴로워하고 힘들어했는지를 궁금증을 가질 정도로, 그 정도로 이 루터라는 사람이 자기 죄에 대해서 굉장히 괴로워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루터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일이 발생해요. 죄에 대해서 너무나 괴로워하고 살아가던 그 루터가 어느 날 시편 22편을 읽습니다. 시편 22편이 무슨 내용이냐면 예수님께서 수난을 당하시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모든 과정들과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받으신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 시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루터가 이 시편의 말씀을 읽으면서 깨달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죄에 대해서 고통받고 괴로워하는 것과 똑같은 일을 당하셨네. 예수님께서도 나의 심정과 나의 마음과 예수님의 마음이 똑같으셨겠네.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을 깨달은 루터가 로마서를 읽기 시작해요. 그때 로마서를 읽으면서 눈에 들어왔던 말씀이 우리가 오늘 읽었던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말씀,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을 읽은 루터가 이 말씀을 읽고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너무나 많이 들어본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신칭의라는 아주 중요한 교리를 배울 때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별다른 감흥을 느끼지 못해요. 당연하지, 당연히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루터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굉장한 충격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루터는 평생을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자기는 엄청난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고 자기는 죄인이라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는데 로마서를 읽는데 로마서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자기를 의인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루터가 자기가 어떻게 의인이 될 수 있는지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이 성경을 보면요, 이 로마서 3장 10절 말씀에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전도서 7장 20절 말씀을 봐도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인이 분명히 없다고 말씀했는데, 다른 말씀에는 분명히 의인이 없다고 말씀했는데 오늘 로마서 1장 17절 말씀에 우리를 의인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 크게 두 부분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전반부의 말씀이 있고 후반부의 말씀이 있어요. 이 앞부분에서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다면, 이 뒷부분에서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내용이 사실은 하나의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 뒤에 말씀은 하박국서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말씀이니까 하박국서에서 말했던 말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의미이냐면, 그것이 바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의인이 됩니까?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다고 할 때 이 의로움은 나의 의로움이 아닙니다. 이것이 누구의 의로움이냐면 성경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나는 여전히 죄인이에요. 나는 여전히 죄인입니다. 나는 하나도 변한 게 없고 나는 여전히 죄인인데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내가 그것을 믿기만 하면, 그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곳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나타나셨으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기만 하면 그 하나님의 의 때문에 내가 의롭다 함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나의 선행이나 나의 공로나 나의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내세울 수가 없지만 우리에게 오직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서 내가 그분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의가 그곳에 있다는 것을 믿기만 하면 그 의에 힘입어서 우리를 의인으로 여겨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루터가 이 하나님의 의를 설명하면서 이것이 낯선 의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의가 낯설어요. 나는 이 의를 알지 못합니다. 이것이 나의 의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나의 의가 아니라 내 밖에 있는 하나님의 의이기 때문에 나는 이 의가 낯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 의로움은, 내가 의롭다 칭함을 받는 이유는 내가 얻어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고통을 당하셨고 나의 죄 때문에 그 괴로움을 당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받게 된 의로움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달은 루터가 이 말씀을 읽고 완전한 평안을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의를 도달해야 한다면 나의 고해성사나 나의 어떤 선행을 통해서, 나의 고행을 통해서 내가 의에 도달해야 한다면 나는 그것을 할 자신이 없지만 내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의가 나의 의가 될 수만 있다면 그것을 통해, 그 구속의 은혜를 통해 내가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깨달은 루터가 이제 더 이상 나약한 루터가 아니라 담대하고 강한 루터로 변하게 됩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요. 이제 신경쇠약에 걸려서 그 발작을 일으키던 루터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루터가 담대하게 나가서 비텐베르크에 있는 교회의 문에 95개조 반박문을 박아 올리게 됩니다. 그 95개조 반박문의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 고해성사와 면벌부, 요즘에는 면죄부라고 안 하죠. 정확한 표현이 면벌부가 맞습니다. 면벌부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용서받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신학적으로 논쟁하면서 그것을 95개조 반박문으로 올려서 비텐베르크 대문에 박은 것입니다. 그 어떤 사제에게 가서 고해성사를 할지라도, 교황이 발부하는 그 어떤 면벌부를 사더라도, 아무리 많이 그 면벌부를 살지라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주장합니다. 그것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오직 그 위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을 수 있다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직 믿음이라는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흔히 요즘에 이 오직 믿음이라고 하면 나의 믿음을 통해서 내가 가진 것, 내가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종교개혁자들이 얘기했던 오직 믿음이란 나에게는 아무 능력이 없다라는 하나님 앞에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말했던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이라고 말했던 겁니다. 오직입니다. 나의 의와 나의 공로와 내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오직 성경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일 뿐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신칭의라는 이 교리적인 것들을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 이 교리로서, 이 학문으로서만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우리가 누구나 알고 있는 이 명제가 그 당시에는 이 루터와 같은 종교개혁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처절한 회개와 몸부림을 친 그 끝에 얻어낸 결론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500년 전에 카톨릭에서 분리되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단순히 카톨릭이 부패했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단순히 그들이 부패했기 때문만이 아니라 우리와 그들의 신앙이 근본적으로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들과 달리 우리에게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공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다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오직 믿음이라는 이 말을 단순히 신학적이고 사변적인 말로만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의 앞에서 내가 죄에 대해서 고백하지 않아도 되고 회개하는 그 절차는 거치지 않아도 그냥 믿기만 하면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이라고 그렇게 오해를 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자들은 뭐라고 말을 하냐면 믿음과 회개는 동전의 양면 같아서 칼의 두 양날 검과 같아서 둘이 떼어낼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회개가 있을 수 없고 회개 없는 믿음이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이든지 회개이든지 본질적으로 이 두 개는 동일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나 회개나 동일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은 나에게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이 됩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믿음과 회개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오늘날 우리는 500년 전에 카톨릭이 했던 그 잘못과 실수를 동일하게 저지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교회들은 너무나 부패하게 되었고 심지어 자기가 부패한 것에 대해 부끄러움조차 갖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인본주의적인 사상이 그 안에 들어와서 마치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처럼 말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야 되는데 그와는 정반대로 나의 복음과 나의 중심적인 복음을 말하면서 어떻게 내가 성공할 수 있는지, 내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말하고는 합니다. 마치 면벌부를 통해서 마치 구원의 확신과 평안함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가르쳤던 그때의 교회처럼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이 오늘날 우리가 회개하거나 참회하지 않아도 교회에 나와서 헌금을 하고 우리가 믿는다라고 말하기만 하면 모든 것이 다 되는 것처럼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자들이 우리에게 남긴 유산이 있다면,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명제가 있다면, 개혁된 교회는 항상 끊임없이 개혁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개혁은 500년 전에만 일어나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 일어나고 끝났던 사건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오늘날에도 우리 교회는 개혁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다른 교회를 비난하고 조롱하는 것이 더 쉬운 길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들하고 달라요. 우리 교회는 다릅니다. 그렇게 선을 그으면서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고, 그 교회가 잘못된 거지 우리 교회는 아무 잘못이 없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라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하나의 교회라는 것을 믿는다면, 다른 교회를 비난하면서 우리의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상관없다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먼저 애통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회개하지 않고 우리가 먼저 참회하지 않으면 개혁은 절대로 일어날 수 없습니다. 다른 교회를 비난하기보다는 오히려 우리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참회하게 되는 그런 새하늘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585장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라는 곡입니다. 이 곡의 작곡자는